십일 번 보겠습니다. 단기간 매매차익 목적으로 매입했던 상장회사 주식 백 주, 장부 금액은 칠십만 원. 이거를 일 주당 육천구백 원씩 처분합니다. 단기 매매증권 뺄게요. 장부에 칠십만 원 잡혀있고 돈을 받는데 현금으로 받아요. 육천구백 원씩 백 주, 육십구만 원 받는다는 얘기네요. 싸게 팔았네. 단기 매매증권 처분 손실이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십이 일, 십이 번 진희상사의 상품 백이십만 원을 매출합니다. 대변에 상품 매출 돈 받아야 되겠죠. 대금 중에 사십만 원은 외상으로 하고 외상 매출금 상거래니까 거래처 이름 두 자리 쳐서 찾습니다. 금액 사십. 잔액은 자기합수표, 자기합수표는 통화대용증권이죠. 현금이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엔터 쳐서 이렇게 위에 복사되는 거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이건 거래처가 걸린 게 아니니까 그냥 보기 싫으니까 필요한 것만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 서삼상사의 상품 백삼십만 원을 판매하고 대변의 상품 매출 대금 중 삼십은 서삼상사 발행의 당좌수표를 받네요. 타인이 발행한 당좌수표는 통화대용증권이죠. 현금 삼십이란 얘기를 하는 거고 잔액은 외상, 상거래죠. 외상 매출금 거래처 서삼. 십사 번 매출처 무사상사의 외상대금 사십만 원이 보통예금 통장에 입금이 됩니다. 보통예금의 사시에 매출처의 외상대금이었으면 뭐였단 얘기겠어요? 외상 매출금이었단 얘기겠네요. 거래처 걸어서 빼시고. 십오 번 매출처 광호상사의 상품을 백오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대변에 상품 매출 백오십. 대금 중에 백만 원은 약속어음 받습니다. 상거래죠. 받을어음. 거래처 걸고 백만 원. 잔액은 외상, 상거래죠. 외상 매출금. 이렇게 건너가면 안 돼요. 여기 숫자 들어있어야 돼. 이렇게. 그리고 이런 것도 또 질문하실까봐. 지금 현재 날짜가 이천십칠 년이에요. 이공십칠 년 기준이니까 오늘 이천십칠 년 일월 십오일이죠. 근데 이 어음의 만기가 이천십팔 년이네. 십팔 년 일월 십칠일이야. 여기서부터 이렇게 날짜 세면 일 년이 넘치네. 그럼 장기 아니냐 이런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떨어져요. 날짜 계산 어디서부터요? 요 날부터 하는 게 아니라 이 회계연도의 보고기간 종료일이 여기죠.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날짜 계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칠 일밖에 안 남은 거야. 그리고 혹시 시험에서 어음은 항상 만기를 줘야 되는데 만기를 주지 않으면 그냥 다 단기라고 가정하시면 돼요. 이해 되셨죠?
십육 번 청육상사에서 매출대금으로 받아 보관 중인 약속어음 육백만 원. 뭘 말하는 거예요? 상거래로 받아놨으니까 받을어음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만기가 도래해서 신한은행에 추심 의뢰했는데 추심료 사만 원이 빠지고 보통예금 통장에 입금이 돼요. 자, 받을어음을 빼야 되겠죠. 거래처 걸어서 이게 육백만 원짜리. 그리고 추심 수수료는 수수료 비용하시면 돼요. 구백 번대 쓰지 않습니다. 팔백 번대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단기 매매증권 취득 관련 수수료만 구백 번대, 나머지는 다 수수료는 팔백 번대를 쓰시면 돼요. 금액은 사만 원. 그리고 보통예금 통장에 나머지 오백구십육만 원이 입금이 됐답니다. 십칠 번 처칠상사의 외상매입금을 지급하기 위해서 외상매입금 갚겠다는 얘기네요. 외상매입금 거래처 걸어서 왼쪽으로 뺍니다. 부채 감소, 돈 줘야 되겠죠. 열공상사로부터 매출대금으로 받은 약속어음, 뭐란 얘기야? 받을어음을 배서 양도하고 있네요. 이때 거래처는 열공을 걸어놨었을 거니까 열공을 빼고 육백만 원 배서 양도하고 나머지는 현금으로 주고 여음의 배서 양도. 십팔 번 용팔상사로부터 매출대금으로 받아 보관 중인 약속어음, 뭐란 얘기야? 받을어음이란 얘기입니다. 만기가 되기 전에 은행으로부터 할인받습니다. 할인료 만 원을 차감한 금액이 통장에 찍히는데 할인된 어음은 매각거래로 처리할 것. 이런 말이 없어도 시험은 다 매각거래예요. 있어야 되겠지만 받을어음을 뺍니다. 거래처 용팔 걸어서 빼고 금액은 팔백만 원짜리. 그리고 이때 쓰는 할인료는 수수료가 아니라 매출 채권 처분 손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가 보통예금 통장에 들어와요. 지금까지 시험은 다 매각거래였어요. 또 미급수에 가서, 가서도 뭐 차입거래 이건 한 번도 나온 적은 없는데 안 나올 거예요. 만약에 차입거래라고 나왔다 그러면 받을어음은 똑같고요. 여기에 있는 이 매출채권 처분 손실이라는 게 이것 대신에 이자 비용이라고 해야 되고, 아, 그리고 받을어음을 없애는 게 아니라 단기 차입금이라는, 기간에 따라서 단기 차입금이라는 부채가 팔백만 원 생기는 거고, 그리고 돈 들어오고 벌어진 그 차이가 이 할인료가 이자 비용이 된다라는 건 본서에서 배우셨을 거예요. 안 나올 겁니다.
십구 번 영구상사로부터 삼 개월 후에 상환한다는 차용증서를 받고 구십만 원을 당좌 수표를 발행해서 빌려줍니다. 자, 대변에 당좌 수표 발행하면 당좌 예금이 빠지겠죠? 뭐 한 거야? 빌려준 거잖아. 삼 개월 동안 단기 대여금이 생겼다는 얘기네. 이십 번 열공상사에 이백만 원을 일 개월간 대여하기로 하고 선이자 삼만 원을 공제한 백구십칠만 원을 보통예금 통장에서 이체합니다. 그러니까 단기 대여금이 나오면 방금 위에처럼 그냥 돈 다 빌려주고 단기 대여금 이렇게 딱 나중에 이자 받는 경우, 이 경우는 지금 돈 빌려주는데 이자를 빼고 나머지를 주는 거니까 여기 특별한 말이 없이 원래라면 보통 그렇게 나왔는데, 자, 선이자는 이자 수익으로 처리할 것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게 맞죠. 그런 말이 없어도 일반적으로는 수익 잡는 것이 맞다고 보시고, 그래서 분개는 똑같은데 차변에 예, 단기 대여금이 생기는 건 맞아요. 뭐냐, 일일사 영 열공 단기 대여금은 이백이야. 그냥 아무 일이 없으면 이백을 다 줄 거야. 이렇게 보통 예금에서. 근데 선이자를 빼고 주잖아. 그래서 돈이 백구십칠만 원밖에 안 나간다. 적게 나간 돈이 뭐냐? 미리서 이자를 잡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단기 대여금 나오면 둘 중에 하나겠죠? 위에 게 좀 쉬운 거고 밑에 건 조금 어려운 거고.